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0월 25일 월요일 시장을 정리하겠습니다. 벌써 이제 10월의 마지막 주에 들어갔는데요. 지난 주말에 여러분 아시지만 뉴욕 시장은 좀 혼조로 마감을 했죠. 그래서 또 주말을 보낸 우리 시장도 그렇게 강하게 상승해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양 시장이 다 조금 약보합권에서 출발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그리고 출발 이후에 서로 이제 조금 다른 흐름을 보였어요. 먼저 이제 코스피 시장은 이 3001포인트 정도 부근에서 약보합으로 출발을 했는데, 이게 장중 한때는 3025포인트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래 주체 중에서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순매수를 유지한 반면에 개인들은 하루 종일 그 매도 우위를 계속해서 유지해 갔습니다. 결국 이런 이제 개인들의 매도세가 오늘 그 지수 상승을 상당 부분 제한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은 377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2,584억 정도 순매수했고, 개인은 3천억이 넘게 순매도를 했어요. 이게 장이 끝날 무렵에 그 환율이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자 기관이 이제 대폭 좀 강하게 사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장이 끝날 무렵에 상당히 좋았는데, 마지막 이제 동시호가 종가 부분에서 개인들이 또 그 매도세를 쫓아서 내놓으면서 그렇게 됐습니다. 오늘 환율은 1168원 40전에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8원 70전이 지난 주말보다 원화가 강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큰 폭으로 내려왔죠. 그거 치고는 오늘 그 코스피 지수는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이것도 역시 약보합 출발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는 또 요새 이제 계속 그런 패턴이 계속되죠. 개인들만 사고 있어요. 개인들만 580억 정도 순매수했고, 외국인이 400억 넘게 팔았는데, 기관은 34억 순매수니까 거의 그냥 관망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아주 0.08% 정도 밀렸지만, 그래서 오늘 코스닥은 994.31, 거의 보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급상에서는 개인들이 좀 샀고 기관은 좀 관망했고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은 누가 뭐래도 원전 관련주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특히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영광에 있는 그 한빛 원전이 거기서 이제 5호기 이게 1년 부실공사 얘기 등등해서 한 1년 정도 움직이지 못하다가 이게 이제 재가동에 들어갔다. 이거 5호기만 그 100만 킬로와트 수준입니다. 근데 이제 그 밖에 여기가 이 6개 그 원자로가 있죠. 원자로가 6개. 그 중에서 이제 4호기를 제외하고 5기가 지금 이제 재가동 중이다. 이런 게 이제 원전 주식들이 움직이는데 기폭제가 됐고, 또 이게 이제 지역 경제, 이쪽의 지역 경제에도 상당한 도움을 줄 거다. 이런 이제 후속 기사도 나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게 무슨 말인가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원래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딴 데서 쓰는 전기를 우리 동네에다 원전을 두냐? 이렇게 해서 그 지역, 인근 어느 정도 지역에는 그 보조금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1kW당 얼마씩. 근데 그동안 이제 발전을 못해서 그 돈이 많이 못 나갔는데 이렇게 이제 다시 이제 원전 발전을 늘리니까 그러면 이제 그 지역에 상당히 많은 그 돈이 이제 또 지급이, 상당히 많지는 않지만 이제 발전하는 거에 따라서 그렇게 되게 되면 아무래도 좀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도 또 나오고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한수원이 국정감사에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연말이나 내년 초쯤에서 수조 원에 달하는 그 원전 수주, 그런 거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언급해서 이게 이제 오늘 불을 당겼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지만 제가 썸네일에도 써드리고 이 섹터는, 원전 섹터는 우리가 계속해서 주시해 봐야 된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원전을 줄이기로 결정했지만 유럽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원전도 탄소 배출권이 없는 그런 좋은 에너지원이다. 자꾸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이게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지만 원전은 우리나라가 상당한 기술을 이제 국제적으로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오늘 원전이 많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오늘 오후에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그렇게 기다리던 위드 코로나 관련된 게 이제 개요가, 정부가 이제 발표를 했어요. 초안인데, 총 3단계로 해서 이제 6주 간격으로 이렇게 개편을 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11월 1일부터는 일단은 대부분의 그 영업장이 24시간 영업을 하는 걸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기사를 잠깐 보니까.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그 접종했다는 그 백신 패스, 그게 있으면 실내 스포츠 시설, 뭐 거기에 딸린 샤워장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이제부터는 국민의 70%가 넘게 이제 완전 접종이 됐으니까 그거를 이제 기준으로 이렇게 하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이제 자연적으로 발생되는 게 뭐죠? 예. 여러분 아시지만 뭐 김해공항에서도 괌, 사이판 이런 데 이제 직항 뜬다고 뭐 이런 거 뉴스에 들으셨죠. 그러니까 해외여행이 이제 굉장히 많이 증가될 거다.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하죠. 그럼 이제 여행 관련, 레저, 항공, 면세, 카지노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관련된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막 움직일 겁니다. 예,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이런 것들이 여러 차례 이게 처음 있는 얘기가 아니지만, 그렇지만 이거는 이제 계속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그런, 제가 그래서 위드 코로나 이래서 썸네일에도 달아드리는 그런 섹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튀어나온 게 조선 섹터입니다. 조선. 이게 카타르가 여러분 잘 아시지만 세계 최대의 매장량을 가지고 있는 천연 그 가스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노스필드라는 데를 이제 지금 개발하는데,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한국의 조선사한테 이게 뭐 가스가 나오면 뭐합니까? 그게 세계적으로 팔려면 이제 LNG 운반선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 잘 만드니까 그 우리나라 이제 조선사에 계속해서 지금 발주가 이어지고 있어요. 추가로 계속해서 이제 발주가 이어지고 있고, 이제 뭐, 이렇게, 물 들어올 때 노젓자 이래가지고 정부에서도 장관이 직접 가갖고 뭐 하여튼 강력한, 이건 로비는 아니죠. 마케팅. 우리나라 조선사를 좀 이용해달라. 예, 카타르 당국에다가 부탁도 하고, 뭐 그런다고 이제 기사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조선주가 좀 강해졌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종목으로 이거는 이제 여러분 좀 이제 기억해 두셔야 되게, 지금 이제 뭐 우리가 그동안에 뭐 NCA 그 2차전지 배터리 NCA냐 뭐 LFP냐 이랬는데, 일론 머스크가 뭐 그 스탠다드급의 그 테슬라에는 LFP를 쓰겠다, 뭐 이런 거죠. 이제 중국이 거의 95% 이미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95% 만들고 이렇게 되는데 주행거리는 짧고 추우면 조금 문제 있고 뭐 그런 겁니다. 근데 일단 쌉니다. 예, 그래서 그 싼 게 이제 자동차 가격을 싸게 만들 거다. 그렇게들 이제 많이들 생각하는데, 글쎄요, 자동차 가격이 하는 것보다 이제 테슬라의 마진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뭐 요 정도 급으로 요렇게, 그러니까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동네 댕기는 차하고 좀 고급차하고 확실히 이거는 분리될 거. 아마 이런 거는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 중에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애초부터 아예 우리는 고급 배터리만 만들겠다. 그 마켓 쉐어에 전혀 신경 안 쓴다. 이제 이런 쪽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뭐 그렇다고 그래서 중국이 그렇다고 그래서 뭐 모든 차들이 다 NCA 뭐 안 쓰고 뭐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충전하고 오래 가고 뭐 배터리가 좋아야죠. 예, 이제 그런 걸로 관련된 거 하나인데, 대주전자 재료 아시죠? 소재 쪽에 2차전지. 세계 최초로 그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 이거를 싸게 양산하는 그런 단계에 다다랐다 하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게 그 황화 리튬, 이 고체 만드는 게 이게 황화 리튬인데, 이것들 대신해서 뭐 이게 저는 이제 이쪽 엔지니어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공침법이라는 거를 활용해서 하면은 굉장히 한 15분의 1 수준으로 단가도 낮추고 공정도 간결해지고 뭐 그렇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좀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SK 하이닉스는 오늘 이제 뭐 악전고투 끝에 삼성전자는 다시 200원이 밀렸어요. 그래서 70,200원에 끝났고, 하이닉스는 딱 10만 원에 끝났어요. 그러니까 13거래일 만에 이제 10만 원에 회복한 겁니다. 참 반도체가 어렵게 갑니다. 예, 그래, 반도체가 어렵게 가요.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뭐 오징어 게임, 마이네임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런 이제 컨텐츠나 이런 영상 제작물 제작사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한참 시장에서 그랬는데, 그러지 않아도 뭐 실타임은 좀 됐는데, 에이스토리가 이제 지리산 공개 했잖아요. 그거 방영을 많이 기다렸는데, 그게 뭐 이제 생각보다 뭐 어떻고 뭐 CG가 어떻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이유로 해갖고 오늘 거의 20% 가까이, 예, 종가 기준으로 19.78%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KT, 오전에 대규모로 이게 KT망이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그런 일이 벌어졌죠. 근데 이제 이거를 처음에는 굉장히 큰 디도스 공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KT 측에서 아니다 이렇게 일단 부인을 했어요. 그래서 정밀 조사 중이다. 근데 디도스라고 볼 수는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지금 조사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곧 밝혀지겠지만, 어찌됐거나 이거는 오늘 그래서 좀 해프닝이 많이 있었던가 봐요. 이게 11시 반쯤부터 그렇게 됐는데, 저도 무슨 작업을 하다가 저는 KT를 안 쓰는데 상대 쪽이 KT를 쓰는 바람에 갑자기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그랬는데, 그랬습니다. 근데 아마 식당에서 먹고 결제 안 되고 뭐 이래서 조금 이제 문제가 있었던가 봐요. 예, 그래서 오늘 KT도 한 1.42% 주가가 좀 빠졌습니다. 지금은 다 일단 복구는 됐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시장 얘기 좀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가수 누구죠? 최백호 씨인가요? 내 마음 갈 곳을 잃고 주식시장이 지금 갈 곳을 잃었어요. 방향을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참 답답하다 그러는데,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갈 곳을 잃은 게 아니라 잘 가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저희 백만개미 당원분들은 이제 많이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은 그렇게 갈 곳을 잃어서 방황하는 그런 시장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3300부터 2900까지 급락을 했다가 튀어 올라서 3100 라인을 밑에다 지금 3000 라인을 밑에다 깔고 3000에서 3100 사이를 지금 이제 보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수 3000에 붙어서 이거를 세게 못 밀어 올리니까 굉장히 답답하죠. 그리고 시장에 주도주도 없고 <laughs> 뭐 하루는 이게 됐다 하루는 저게 됐다 뭐 그런 것 같다고 이제, 그 이유를 뭐 제가 끊임없이 설명해 드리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제 이거를 좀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면 코스닥 같은 경우도 1000을 못 깨고 1000 밑에서 이렇게, 그래서 시장이 갈 곳이 이래서 방황하는가 보다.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지금 시장은 그렇지가 않다. 제가 말씀드렸지. 만약에 이 상태에서 시장이 필요 이상으로 강하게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면 매물 맞고 다시 빠진다. 제가 그랬잖아요. 그거보다는 어떻게 해요? 옆으로 20일 이동 평균선을 만나면서 옆으로 누우면서 약간 기간 조정 같이 이렇게 가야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시장이 힘이 덜 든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유는 간단해요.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거예요. 시장 참여자들이 아, 글쎄 내년 봄은 좋다니까 이런 거엔 다 동의해요. 거기에 아니라고 그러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이제 주말에 막 찾아봤는데 많은 전문가분들도 다 이제 내년 봄 얘기하고 내년 봄은 좋대요. 그럼 좋다고 치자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근데 금년 연말까지 시장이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내년 봄은 알겠는데 11월은 모르겠어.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럼 11월을 모르겠다고 얘기하느냐? 우리가 3300에서 내려오면서 그 전까지는 우리는 화려한 시장만 작년에 봐왔잖아요. 기대 수익도 높고. 그 내려오면서 어떻게 해요? 여기가 지지선, 여기가 지지선, 지지선이 점점 낮아졌는데 그 지지선마다 매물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면 이걸 올라가려면 엄청나게 센 메가톤급 호재가 있거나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한다면 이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그런 과정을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편하게 시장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2900개 빠졌다가 3000 올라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글자 그대로 반등이죠, 반등. 예. 근데 반등은 보였는데 그럼 여기서 뭐 더 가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갑자기 3100을 뚫고 올라간다? 그거는 현재로서는 좀 기대하기 어렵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과정에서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져야 되냐면, 이 아까 말씀드린 단계적으로 이렇게 위에 이제 포진돼 있는 이런 매물, 대기 매물들이 소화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금방 좋아진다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이런 매물 소화 과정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을 끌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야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진다. 두 번째는 시장이 제대로 가려면 기대 수익이 낮아져야 돼요. 왜냐하면 작년은 비정상이었고 올해는 정상적인 시장으로 가는 것이고 내년은 더 정상적인 시장이 될 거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러면 뭐 2년에 몇십 퍼센트씩 수익 나는 그런 게 정상적인 시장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시장으로 간다는 게 뭐냐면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 수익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이게 정상화돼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의 손바뀜이라는 게 우리가 무슨 에너지 축적 기간 혹은 손바뀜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확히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면 시장의 평균 매수 단가예요. 평균 매수 단가가 현가하고 차이가 나지 말아야 시장이 이제 탄력이 생기는 거죠. 네, 그렇죠. 밑으로든 위로든 차이가 많이 나면 시장은 불안하게 가게 돼 있어요. 밑으로 차이가 많이 나면 어떻게 해요? 이익 실현 욕구가 생기니까 좀 주가가 오르면 자꾸 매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위로 높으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는 실망 매물이 또 조금만 움직이면 쏟아지고 그런 현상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손바뀜이 돼야 되는데, 이 손바뀜이라고 하는 것도 이게 하루아침에 그냥 뚝딱 이렇게 해서 끝낼 수가 없다. 이거는 이제 필연적으로 시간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런 것들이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시장을 보면 아시겠지만 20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이제 3011포인트 선이란 말이에요. 오늘 이제 끝난 게 3020포인트인데 뭐 장중에 세게 한번 올려붙였는데 역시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그 종가 부분에 그 동시호가에서 조금 밀리는 그런 느낌을 받았지만, 아무튼 오늘 3020포인트니까 20일 이동평균선을 뭐 그냥 호쾌하게 뻥 뚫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의미 있게 위로 올렸다. 그러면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20일 이동평균선은 내일도 또 내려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지금 시장이 웬만큼만 보합 수준으로 옆으로 누워도 일단 20일 이동평균선을 밑에 깔고 간다. 그 얘기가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시장의 흐름이 점점 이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정배열 형태로 나아가고 있다. 물론 여기서 이제 다른 악재 때문에 이게 막 꼬여서 막 이렇게 투매 나오고 그러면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현재 같은 상태에서는 이게 역배열에서 이제 충격을 딛고 점차적으로 정배열을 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특히 이제 오늘 시장 같은 데서 그런 시그널을 많이 보여줬어요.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뭐 내일 당장 막 좋아진다, 그렇게는 얘기할 수 없다는 건 이제 앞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바닥 다지기 하면서 스테디하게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횡보하듯 하면서 그게 조금씩 올라가 줘야 돼요. 그런 과정을 겪어야 우리가 이제 기대하는 것처럼 이 시장이 뭔가 한번 뭘 좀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나는 급하니까 막 팍 올랐으면 좋겠다. 이러려면 강력한 무슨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뭐 현재로서는 아무리 눈 씻고 봐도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 보여줬던 어떤 거예요? 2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타고 넘으면서 어떻게 해요? 이게 아주 스테디하게 조금씩 위쪽으로 방향을 잡는, 그게 이제 우리가 현재로서 가장 기대해 볼 만한 거죠. 그러다가 제가 지난 주말에도 얘기했지만 어느 순간 이런 이제 포진되어 있는 대기 매물도 많이 털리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옆으로 많이 이렇게 한 대의 그런 상황이 오면 별거 아닌 일로 주가가 쉽게 올라요. 과거에도 그러니까 주시장은 이런 패턴을 계속 이렇게 돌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그런 거고 그런 패턴에 가까이 왔다 이렇게 봐도 크게 틀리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뭐 어떤 분은 뭐 이제 뭐 추가 하락하면 뭐 쉬운 얘기로 시장에 어작이 난다 뭐 이런 분도 있고 그런데 저는 뭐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지난주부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사대 쫀쫀하게, 지금은 팍팍 살, 호기를 부르면서 팍팍 살 때가 아니에요. 시장이 그런 때 아니에요. 그렇지만 뭘 살까 하고 살 때 이게 쫀쫀하지만 조금 입지를 해봄직하다. 왜냐하면 한 차례 더 시장이 뭐 우여곡절을 겪기는 하겠지만 그게 그렇게 우리가 막 살벌하게 추이탈 정도로 그 정도의 시장은 아니다. 다만 이제 그때그때 그 포진되어 있는 매물들을 부딪히면서 소화내는 과정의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장의 특징이 뭐냐면 주도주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장에 어떻게 주도주가 생겨요? 걔가 혼자 막 이게 쫙 끌고 이거 갈 수가 있습니까? 없어요. 지금 그런 에너지도 없고, 그리고 또 추정도 안 해요. 요새는 또 그렇게 나가봤자 나를 따르면 뒤에 작년처럼 와 달라붙어야 매수세가. 근데 요새는 안 그래요. 딱 오르면 그냥 딱 이익을 실현해버리니까 그런 게 안 된다 이게. 그러면 이제 어떤 거냐. 이슈에 따르는 빠른 순환이 막 이렇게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냐. 작년에 우리가 얘기했던 무슨 성장주, 가치주 이런 거에 이런 논리로 시장을 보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그거는 그런 거를 따질 때가 있고 지금은 그런 거 안 따져야 될 때예요. 지금 뭐냐면 그냥 이슈만 따지는 거예요. 이슈만. 근데 이제 그게 말이 되는 이슈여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원전, 자동차, 위드코로나, 메타버스, 비철금속, 2차전지, 뭐 플랫폼, 예를 들어서 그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해하시기, 오늘 원전이 올랐다고 오늘 쫓아가서 원전을 사는 게 낫겠어요? 오늘 카카오를 사는 게 낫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뭐, 그 어떤 분이 지금 막, 아니, 뭐 건설은 아닙니까? 아니, 건설도 포함돼. 뭐 건설, 신재생에너지, 조선 이런 것도 포함되지만, 이제 주로 자주 뺑뺑 도는 섹터들을 가지고 제가 이제 썸네일에 써드린 거예요. 그러면 그것들이 움직일 때 언제 내가 쪼잔하지만 조금 사보느냐, 언제 하느냐. 아, 얘네들이 쉴 때 하는 거예요. 갈 때는 어떻게 해요? 이거 팔아서 수익을 챙길까? 이거를 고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뭐예요? 올라가면 바로 놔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익 실현하고 떨어지면 아주 쫀쫀하게 매수해요. 그 쫀쫀하다는 의미에는 어떻게 있어요? 만약에 내가 지금 여기서 잘못 사는 것이라면 내년 봄까지 가져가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막 크게 살 수가 없죠. 조금씩 진짜 쫀쫀하게 사다가 걸려서 생각보다 빨리 회전되면서 올라가면 또 그걸로 수익 내서 그러신 분 요새 댓글에 보니까 좀 계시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작지만 그렇게 하고 있어야 진짜 봄이 왔을 때 달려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당분간 이어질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지금은 그래요. 그래서 이게 20일 이동평균 딛고 위로 자꾸 올라간다 하더라도 우리는 또 3100선에서 또 크게 한번 실랑이를 해야 돼요. 구조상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미 딱 답이 정해진 시장 안에 우리가 지금 갇혀 있는 거다. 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뭐 그래도 난 아무것도 안 하겠다 그러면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내년까지 참는 거죠. 딱 이미 갖고 있는 주식 현금 가지고 그냥 내년까지 가는 거고, 아니면 일부를 가지고 지금과 같은 순환 이슈를 따라서 이렇게 해서 조그만 거라도 뭐 이렇게 매매를 하시든지 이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결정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걸 하셔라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그렇게 하시는 그런 타이밍이 지금은 맞다. 지금은 어쩔 수가 없다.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시장 정리는 이렇게 끝내고요. 내일 또 이제 시장 끝난 다음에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